이제는 중단하셔도 되겠다. 이거는 이제 잡은 거예요. 지금은 자연치료에 전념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또 한 사례입니다. 예, 뭐 현재 입원 중인 분 사례세요. 폐암 사기로 늑막 전이가 되어서 이런 유전자 변이가 있습니다. ALK, EGF receptor, 알오에스 원, 이게 이제 대표적인 에, 그 유전자 변이들인데 다 음성이었어요. 그래서 삼중 음성이에요. Triple negative. 그 우리가 유방암에도 triple negative 있잖아요. 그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테론, 헐투 이게 세 가지가 다 음성이면 삼중 음성이잖아요. 그거는 암주기 세포암이다. 표적치료제가 없고, 예, 항암이 잘 안 듣는다. 네, 그래서 예후가 불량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폐암도 삼중 음성암이 있고 똑같습니다. 이 표적치료제가 없으니까 예, 면역항암제 플러스 세포독성 항암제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피디원을 억제하는 예, 새로운 그 면역항암제예요. 릴베코스트믹이라고, 그 다음에 카보플라틴, 시스플라틴, 이거는 지금 임상으로 진행 중인 항암 조합들이에요. 임상으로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예, 다른 표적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어, 치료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삼중음성 비소세포암에도 예, 표적으로 쓰는 phytochemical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암 치료는 어, 내성이 생기기 전에 안정적인 상태 정도까지 예, 병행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phytochemical이 있냐면 예, 커큐민, 레스베라트롤, 이지씨지, 실리마린, 우르솔산, 그다음 알지쓰리, 진세노사이드, 홍삼에 들어있는 성분들이에요. 저는 또 이것뿐만 아니라 프로폴리스, 알로에, 뽕잎, 배조 뭐 이런 것들을 예, 씁니다. 예, 암주기 세포를 억제하는데 주로 초점을 둬요. 그리고 이제 한약재 유래 황련, 단삼, 황금, 청호, 고삼, 백화사슬초 뭐 이런 것들이 또 예, 삼중음성을 표적으로 예, phytochemical이 작용을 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작년에 저희들 여기 입원하셨던 분 사례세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사기암으로, 비소세포암 사기암으로 흉막 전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receptor 변이가 있었기 때문에 예, 타그리소 삼 세대 표적치료제를 써서 예, 급한 불을 끄셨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효과적으로 줄고 있었고, 이때 경주 암캠프를 다녀가셨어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 그때 제가 이제 항산화 식품 플러스 phytochemical, 또 EGF receptor 맞춤형 예, phytochemical을 제가 처방을 해드렸고, 두 달, 석 달마다 이렇게 씨티를 찍으셨는데 뭐 안정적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타그리소 표적치료제를 이 년 먹고 이제는 중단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예, 케이미래의원에 와서 두 달 입원 치료하고 두 달 통원 치료하시고 지금은 자연치료에 전념하고 계세요. 예, 지금 올 사월달, 오월달에 엠알아이 씨티 찍었, 찍었는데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이게 이제 이게 표적치료제를 빼고 나서 삼 개월마다 또 씨티를 찍어요. 육 개월 동안 계속 안정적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표적치료제와 phytochemical이 합동 작용을 했지 않습니까? 표적치료제를 빼기가 어려워요. 이 표적치료제 덕을 보면서 암이 줄고 안정적으로 이제 완전히 잠을 재웠는데 이걸 뺀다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예, 또 이제 더 먹다가 내성이 생기면 그 다음에는 곤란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phytochemical을 제가 처방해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달부터 드셨으니까 일 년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도 되면 이제 안정적으로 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암을 잠재우는 걸 목표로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그 전략을 짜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또 안정적으로 또 자연치료를 하고 계시고.